오늘은 Swan이를 위해서 핫케이크 만들어 합니다. Swan이 자고 있고요. Surprise.
너무 크네. 자, 이제 Swan이 일으키러 갑니다. Swan아, 일어났어요.
응. 벌써 눈 뜨고 있었어.
그랬어?
응.
아침 내가 만들었어.
안녕. 예. 악수.
악수가 아니야.
와, 토모가 구운 거야?
응.
근데 얘는 왜 이래?
UFO, UFO.
얘는 왜 이래요?
UFO, UFO 형 핫케이크 만들었어요.
맛있겠다.
응. 오케이.
이렇게 찍었어. 이거 웃겨. 맛있겠다.
맛있겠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그게 마지막에 구운 거라서 제일 따뜻하네.
응. 그렇지. 음. 맛있다.
맛있어.
응. 나도 맛있어. 잘 먹었습니다.
너무 맛있게 먹었어. 잘 먹었습니다.
영광입니다. 자, 설거지 내가 할게.
응.
갑시다.
고마워.
응. 네.
오, 예쁘게 퍼졌어. 잘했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짜잔.
한번 해보자. 그리고 파프리카. 차차차.
예전에 만들었는데 그냥 이거 먹는 게 더 낫더라고.
응. 응. 간다. 응. 응. 맛있어. 번째. 레몬이야, 레몬이야.
이 연어가 약간 뿌리는 게 나은 것 같아.
응. 봐봐.
맛있겠네.
응. 응. 맛있다. 음. 잘.
음,
와, 잘 먹었습니다.
맛있지?
잘 먹었네.
음.
자, 이제 내가 설거지 할게.
아, 진짜 좋다.